그래서 왜 왔냐면 너한테 삥 뜯으러 왔어.
큰 돈 빌려야 되니?
아니, 한 1억 빌리려고 다 빌려준다며 만정이는.
내가 보유자긴 한데 그 어떤 한도가 있어요.
근데 얼마인데?
한 4천?
어이구, 문 열어줘야겠다.
근데 그거 알아?
뭐?
아까 전에 네가 전화를 안 끊었어.
응. 어. 그건 모르겠는데? 어.
전화를 안 끊어가지고 제가
어. 응.
내가 들려줄게.
어, 내 목소리가 원래 이런가?
응.
그거 만종이 시간 된다고 하는데 넌 뭐 시간 돼 안 돼?
와, 씨.
너가 나 집으로 데리러 와. 나 차.
그 여기도 오글거리지.
아, 미쳐버릴 것 같은데?
하지만 뒤에 니 혼자 독백하는 데가 있거든?
어, 아, 어.
친구 집에 놀러 갈 거예요. 이 친구가 저한테 되게
아, 나 유튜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와, 나 원래도 아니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카메라를 어떻게 혼자 놔두니까 와, 말을 아, 갑자기 저 얘기 들으니까 좀 또 말 못하겠어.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더 보니까 내가 더더욱 해야 되는 거야. 왜냐? 익숙해지면 저렇게 안 할 거 아니까. 그리고 이게 사람이 옆에 없으면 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혼자 얘기하는 게 빡세다니까?
돼지고기나 쪽갈비 먹자는데.
어, 쪽갈비 괜찮다. 근데 그 물갈비 말고 딴 건 뭐 없나?
물갈비가 아니라 쪽갈비라니까.
쪽갈비 저기 뭐였지? 뭐였지? 그냥.
쪽갈비 그 뼈 있는 갈비.
아, 근데 그게 파주에서 유명해?
등갈비 같은 거. 아니, 유명한 거 아니고 그냥 먹을 데가 그거밖에 없다고.
어. 아, 이게 대충 찾은 것 같은데. 갑자기 그 백령도에서 먹은 탕수육 생각나네. 아, 백령도 탕수육 맛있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의 맛집.
내가 만종이랑 얼마 됐냐?
만난 지? 17살 때부터 만났지.
아, 몇 년이야 그럼?
지금 내가 37이니까 20년지기 친구, 20년지기 친구.
20년이네? 미쳤구만.
야, 그 20년지기 친구를 그래도 어쨌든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보잖아.
근데 애들 잠수 탔잖아. <laughs> 남은 사람이 이제 별로 없잖아.
아, 별로 이해는 안 되는데 그냥 갑자기 잠수 타버리는 새끼도 있으니까. 아, 이젠 연락하고 싶지도 않아. 뒤졌는지 살았는지 알바도 아니고. 지금 당장 만나고 있는 친구들 챙기기도 바빠.
너 안 챙기잖아.
어.
<laughs> 왜 챙기는 척해?
아, 이미지 메이킹 하고 싶었어. <laughs> 카메라 rack 돌리기 전에는 사실 어떤 생각 들었는지 알아? 아, 귀찮다. 아, 그냥 전화 안 받았으면 좋겠다. 안 받으면 그냥 안 받은 대로 실패하고 그만해야지 이 생각했거든? 근데 막상 딱 전화 받고 rack 누르고 막상 움직이니까 또 그냥 움직일만 한데? 야, 앞에 저 그림 좀 보여줘. 멋있네. 뭔가 저거 그라데이션 뭐냐 저거. 저 색깔 인스타그램 색깔.
박만종!
야! 야, 이쪽에 있어.
아.
쓰레기 버리려고.
자, 인사해.
왜?
어? 너 만나러 여기까지 온 거야.
어, 고맙다, 야.
<laughs> 어, 이 컨텐츠의 희생양이 된 거야. 야, 너 내가 갑자기 온다고 해서 어땠어? 진짜 올 것 같았어?
어, 아니, 왠지 근데 뭐다?
<laughs>
올 것 같긴 했는데, 왜 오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
어. <laughs>
왜 오지?
왜 오지?
여기서도 먹었.
야, 내가 이렇게 오자마자 카메라 들이대서 기분이 뭐 그렇지 나쁘지거나 그러지 않지?
응. 아무 생각 없는데?
그래?
근데 나 카메라 이렇게 생긴지 몰랐어. 연예인들 들고 다니는 거 있잖아. 여기 이거 핸드폰 연결해갖고 이렇게 쓰는 거.
어.
이렇게 막대기인데 이렇게 쓰는 거.
아, 우리 영상 하는데 그것도 있어, 그것도 있어.
우리 아, 여기도 되게 유명하다고 하지 않았어?
어. 어, 이거 되게 유명해. 조금 먹어, 근데?
아, 뭐 나는 뭐, 아, 얘가 매운 거 뭐 별로 안 먹어.
어, 이거 필요 없어.
어.
어, 존나 매워.
쥐가 쭈꾸미를 안 먹으면.
아야, 쭈꾸미 나 좋아한다니까?
<laughs>
내가 구석. 확인이 안 되니까. 아, 근데 잘 찍은 거 같은데? 어. 맛있어 보인다.
이게 여기 거의 이 떡, 여기 떡 있는 거거든? 살짝까지 계속 익히는 거야.
아깝다, 야.
아우. 뼈 태워서 먹으면 끝!
맛있다.
응.
그래서 왜 왔냐면 이제 사실을 얘기할게. 술을 몇 잔 먹었으니까 너한테 삥 뜯으러 왔어.
아, 큰 돈 빌려야 되니?
아니야.
한 1억 빌리려고 지금 왔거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야, 돈 다 빌려준다며 만정이는.
내가 보이자긴 한데 그 뭐다 한도가 있어요.
얼마인데 얼마 한도?
어?
한도 얼마인데?
한 4천?
오, 야.
아니,
야, 은행보다 난데?
돈 빌려준 애들 있고 안 빌려준 애들 있는데
안 빌려주면 누가 있는데?
그걸 말하기 그렇지.
있어?
있어.
근데 어차피 내가 모르는 사람 아니야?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이라봤자 어차피
약간 너는 내가 뭐 빌려달라고 하면은 그냥 뭔가 앞에 뭔가 이유를 안 묻잖아. 그냥 얼마? 라고 얼마 그럼.
얘 지금 근데 빌려주면 안 돼. 내 통장에서 지금 얼마 나간지 알아? 얘한테? 얘한테 거의 2천만 원 나갔어.
와,
내 통장에서.
운명 공동체.
어, 같이 죽진 않을 거야.
같이 죽지 않을 거라고.
아, 혼자 살겠다고.
같이 죽지 않을 거라고.
와, 진짜 혼자 살겠다고.
아니 네가 얘기했잖아.
아니, 지랄하지 마. 같이. 아, 말이 안 뭐라 이유가 못 못해.
아, 나만 뒤지는 거구나.
귀찮은 그 너 그거 약간 우동면 같은 거 없냐?
역전하면 가자고 하려고 했잖아.
머릿속에 이거밖에 안 보여. 좀 힘들게 찾아왔지만 막상 얼굴 보니까 좋지 않아? 좋지? 오늘 좀 색다른 것 같아. 자주 내려와야겠어.
그냥 각자가 생각하는 자기의 리즈 시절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여자든 아니면 일이든 내가 생각했을 때 나의 리즈 시절.
난 명확한데. 난 초등학교 때. 아, 리즈 시절이야.
초등학교 때? 너무 너무 오래 갔는데.
아니 왜냐면 초등학교 때 내가 앞에 나가서 예를 들어서 뭐 하자 그러면 반 애들 다 일어나가지고 나 다 따라와. 그러니까 저 피리 부는 사나이야. 내가 앞에 가면 다 따라와. 그 심지어 우리 반만 따라온 게 아니라 좀 진짜 오버해서 얘기하면 그 학년들 있지. 학년 애들이 나 다 따라왔어. 재밌다고.
약간 고등학교 때도 그런 느낌 아니었어?
아니 그건 약간 그때 능욕이었고, 그러니까 이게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
<laughs>
그때는 약간 놀리는 느낌.
놀리는 느낌.
이때는 놀리는 게 아니라 얘가 진짜 재밌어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애들이 날 많이 따라줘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할 수가 없네.
뭘 할 수 없어.
그 리즈 시절을 만들 수 없네.
만들 수가 없지.
<laughs>
너의 리즈 시절은 2년 전 운동이 한참 잘 됐을 때가 최고다.
아, 맞아요.
그때 빚도 다 갚고.
그죠?
빚 다 갚고 지금 1억을 더 번 거지?
그죠?
부럽네 씨발.
그거밖에 없는데요?
오케이.
우리는 돈 얼마 있어?
자, 다음 리즈 시절.
우린 돈 얼마 있어?
우리 돈 얘기하지 말자. 작년에 좀 괜찮았던 거 같거든? 근데 올해 초로 넘어오면서 작년만큼 벌면은 나쁘지 않았어.
아.
근데
역대급 찍겠다 생각했지 올해.
면
그래서 직원도 더 뽑은 거고. 우리만 없어.
이 옆에 컴포즈예요. 그리고 저기 CEO 앞에 있고요. 저기 뭐냐 <laughs> GS 있고 저기.
야, 여기 월급보다 핫해.
아.
돈 있어. 야, 우리 와서 좋았지? 그래도?
아, 너무 기뻤어.
아, 진짜 기뻤어?
아, 그럼.
그럼 다음에 또 놀러 와줄까?
아.
다음에 어떻게 여자 데려와?
놀러 와줄까가 아니라.
놀러 와줄 거 아니야? 어?
여자 데려와?
아, 씨발, 야, 언제 올 거야?
이 새끼.
야, 물어보자.
<laughs> 야, 이거 진짜 여자
야,
언제 올 거냐고.
데리고 와야 되잖아.
내가 여자가 있으면은 너를
아니, 그러니까 언제 올 거야 물어보자 지금, 씨발.
조만간 올게.
우리가 컨텐츠로
예. <laughs> 아, 조만간 안 올 것 같아.
박만종 소개팅 컨텐츠 간다.
재밌었어.